덧셈과 뺄셈. 덧셈 1. 덧셈의 기본 원칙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덧셈은요, 같은 자리끼리 1의 자리부터 계산을 하는 건데요. 그래서 1의 자리끼리 계산을 해서 9, 10의 자리끼리 계산을 해서 7, 100의 자리끼리 계산을 해서 3으로 379, 요렇게 계산을 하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요러한 덧셈은 어떻게 계산해야 할까요? 네, 같은 자리끼리 1의 자리부터 계산을 하니까 13이 나왔는데요. 네, 같은 자리끼리 계산한 결과가 요렇게 두 자릿수로 나오면 1의 자리는 그대로 밑에다가 쓰고 나온 결과의 10의 자리 수는요, 한 자리를 올려서 써줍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자릿수를 더할 때 같이 더하는데요. 더하니까 11. 요렇게 같은 자리끼리 계산한 결과가 두 자릿수로 나오면 1의 자리만 그대로 쓰고요. 네, 10의 자릿수는요, 올려서 써줘요. 자, 어떻게 계산한다고요? 네, 올려서 써준 수까지 같이 계산을 해요. 그러면 얼마? 10. 요렇게 같은 자리끼리 계산했을 때 두 자릿수로 나오면 1의 자리만 그대로 쓰고 나온 결과의 10의 자릿수는 올려서 써줍니다. 얘는요, 같이 더할 수가 없으니까 그대로 내려서 쓰면 되는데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함께 살펴볼 내용은요, 덧셈인데요. 바로 이러한 덧셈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덧셈은요, 세로로 써서 계산을 하는데요. 세로로 써서 계산을 하면 실수를 줄일 수 있거든요. 세로로 어떻게 바꿔서 쓰냐면 바로 요렇게 씁니다. 어떻게 써냐면은요, 자리를 맞춰서 써요. 요렇게 같은 자리끼리 맞춰서 세로로 쓰는데요. 왜 요렇게 자리를 맞춰서 쓰냐면 계산할 때 요렇게 같은 자리끼리 계산을 해서 여기 바로 밑에다가 쓰거든요. 여기 5하고 1을 더해서 네, 바로 여기 아래다가 쓰고요. 2하고 2를 더해서 바로 여기 아래다가 씁니다. 어떻게? 같은 자리끼리 더하는 방법으로 계산을 하는데요. 왜 이렇게 계산을 하냐면 253이라는 것은요, 200하고 50하고 3 요렇게 있는 거죠. 얘는요, 214, 200하고 10하고 4. 그러니까 1이 몇 개가 있냐면 3개하고 4개가 있으니까 1은 7개.
얘는요, 10이 5개, 10이 하나니까 10이 6개. 얘는요, 100이 2개, 100이 2개. 그래서 100이 모두 몇 개? 4개. 그래서 요렇게 같은 자리끼리 더하는 방법으로 덧셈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개념 익히기 문제입니다. 계산해보세요 라고 했는데요. 어떻게 계산하지요? 맞아요. 같은 자리끼리 계산하는 거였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4하고 5 얘네끼리 더해서 9, 2하고 6을 더해서 얘네끼리 더해서 8, 3이랑 2를 더해서 얘네끼리 더해서 5로 589 요렇게 계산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더하기 하냐면은요. 같은 자리끼리 계산하는 거였죠? 따라서 3이랑 4 더해서 7, 4하고 2 더해서 6, 7이랑 1 더해서 8로 867 요렇게 계산을 하면 돼요. 여기가 426이고요. 여기에서 얼마큼을 더 갔냐면은요. 137만큼을 더 갔습니다. 그러니까 맞아요. 여기에다가 이거를 더하면 되는 거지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열 손가락 중에서 <laughs> 내가 여기에서 이만큼을 갔는데 여기에서요 3개를 더 갔어요. 그러면은 원래 갔던 거에다가 새로 간 것만큼을 더하면 되는 거지요. 따라서 여기에서도 여기에서 더 간 것만큼을 더하면 됩니다. 따라서 426 더하기 얼마? 137을 계산을 하면 되고요. 우리 이런 거 어떻게 계산을 하냐면 그렇지, 자리를 맞춰서 세로 세모로 바꿔서 137을요 요렇게 자리를 맞춰서 쓰고 요렇게 세로 세모로 바꿔서 같은 자리 끼리끼리 계산을 하는 거였죠. 이번에는요 원 안에 적힌 수의 합을 구하래요. 따라서 여기 그림을 볼게요. 원 여기 있다. 또 원 여기 있다. 원 없네요. 따라서 원 안에 적힌 수의 합 얘하고 얘를 더하기 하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675 더하기 836. 자, 세로 세모로 계산하기 위해서 자리를 맞춰서 썼고요. 그리고 같은 자리 끼리끼리 더하기를 해볼게요. 그러면 얼마? 요렇게 같은 자리 끼리끼리 더하니까 11 받아올림 했고요. 요렇게 더하면 11로 또 한 번 받아올림. 그리고 1, 6, 8을 더하니까 15. 그런데 받아올림 해도 더할 거 없으니까 그냥 그대로 요렇게 15를 써서 1511 요렇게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어때요? 세 자릿수의 덧셈은요, 요렇게 세로 세모로 바꿔서 계산을 하면 전혀 어렵지 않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아셨죠?